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네, 매매한 거 보여드리겠고요. 그리고 앞으로 매매를 또 어떻게 방향을 끌고 갈 건지 그런 것들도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다크호스 중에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이 하나가 있죠. 이 종목 먼저 말씀드리겠고, 오늘 상한가 매매한 거 있는데, 상한가 매매를 이거는 차이커뮤니케이션이고, 오늘 매매한 종목이 이제 두 종목, 상한가에서 두 종목 일단 마무리한 거는 두 종목이 있어요. SG글로벌이라는 종목이 있고, 그리고 pn풍년이라는 종목이 있고요. 지금 매매를 계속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는 이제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우선 에스와이스틸텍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기는 이 봉의 모습 있죠? 이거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앞으로 저도 이제 계속 모아서 볼 건데, 상한가가 먼저 등장을 해요. 상한가가 여기 이제 등장을 했죠? 그리고 나서 움직임을 보셔야 되는데, 눌리긴 눌리죠. 그리고 저점도 깨요. 저점도 깨고 다시 돌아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돌아서 올라올 때 11선이랑 3일선이랑 이것들을 어떻게 이제 밟고 일어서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상한가 등장하고 나서 눌리고 나서 저는 이 첫 번째 봉의 이제 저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데이터를 이제 그런 데이터를 이제 모아오고 있는 중에 있는데, 여기를 한번 깼단 말이죠. 깼는데도 불구하고, 잠시만요. 네, 깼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되돌려 올려놓는 양봉이 등장을 했고, 거래대금도 굉장히 많아요. 이제 700억 정도 되고, 그 다음에도 600억 정도 되는데, 이 저점을 이제 지키게 되죠. 특히 첫 번째 이제 다시 돌려놓는 이 저점을 이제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걸 지켰어요. 지키고 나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제 피보나치로 하게 되면 밑에 하단에 내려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할 수 있는 그런 작전인데, 여기를 오지 않았을 경우가 있어요. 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이 양봉 있죠? 이 양봉이 생긴 거, 여기에 저점을 1차 손절 라인으로 이렇게 이제 잡아두고 종가로 이제 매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종가 매수가 싫다. 그러면 여기서도 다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충분히 이제 어느 정도 하락한 금액에서 매수를 하겠다. 왜냐하면 여기를 손절을 잡고 있으니까요. 여기를 손절, 그리고 두 번째가 여기가 손절이에요. 근데 이 손절선을 건드리지 않게 되면 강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이렇게 심심찮게 꽤 많이 등장을 합니다. 상한가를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됐고, 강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를 하는 포인트가 이렇게 낮았다면은 충분히 이거를 기다릴 수가 있거든요. 물론 여기까지 올라가요. 올라가고 나서 다시 하락을 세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선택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쭉 올라가는 거를 이제 다 먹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일부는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게 되면 매수를 하는 관점이라든지, 아니면 일부를 다 매도하든 말든 그냥 나는 여기서 다 매도해야지 라고 생각하든, 둘 중에 하나, 뭐 셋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는 것이고, 그 차트의 모양으로는 그렇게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 에스와이스틸텍을 이제 제가 매매를 했을 때 저는 오히려 이제 매도를 하는 쪽을 선택을 했죠. 매도를 하고 다시 본다 이런 관점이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에스와이스틸텍이 다크호스는 맞아요. 충분히 거래대금도 많이 나오고, 그런데 이제 삼부토건이라든지 범양건영이라든지 먼저 치고 올라가는 그룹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이제 에스와이스틸텍은 3등 정도밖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런 판단을 내렸던 것이고, 그리고 나서 상한가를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 그때 이후에도 잠깐 매매를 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매매를 잠깐 해보고 있고요. 여기에 있는 양봉이 이제 중요한 양봉이고, 여기에 저 양봉을 저점을 깨뜨리게 되면 사실 꽤 이제 거의 손절을 다 하거나 아니면은 일부만 손절하거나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할 건데요. 상한가가 앞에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등장하는 상한가이기 때문에 거의 다 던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대신에 오늘 저점이 한번 또 잡힐 텐데 이 저점을 지키게 되면 이거는 더 가겠다는 뜻이에요. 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차트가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종목 관점 이제 같이 공유해 드리면, 차이커뮤니케이션 먼저 볼게요. 차이커뮤니케이션은 제가 이제 오늘 잠깐 연습 겸으로 이제 매매를 했는데요. 이 종목은 이렇게 되고, 잔고 상태에서도 이렇게 있고, 잔고에서도 한 주 지금 가지고 있죠. 이거는 어떻게 움직임이 가져가나 이렇게 보려고 하는 거고, 매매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어제 저점을 이제 깨뜨리지 않는 거 하나, 그리고 이 종목이 약간 좀 지저분하게 움직였어요. 저는 여기에서 어제 매매를 할 때, 지난 금요일이죠. 매매를 할 때 여기 앞에 있는 제가 생각한 손절 라인을 건드렸기 때문에 일단 매도를 다 진행을 했어요. 여기 매도했죠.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보초병을 하나 이제 둔 것이고, 이때 판단했던 건 뭐냐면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이슈는 아니에요. 다만 머스크랑 관련은 있어요. 근데 머스크랑 관련돼서 지금 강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범양건영이 있고, 그리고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이 이미 존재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슈가 완전히 많이 부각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에서도 많이 손절을 이제 한 것이고, 대신에 여기서 손절을 했는데 다시 보니까 여기서 들어올리더라고요. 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손절을 했는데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을 만들어 놓고 다시 들어올린다? 이거는 오히려 의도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후에 다시 접근을 하게 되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고, 저는 여기다가 걸어 놨었는데 여기를 건드리지 않, 제가 매수 걸어 놓은 가격에 한호가가 이제 차이가 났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다시 들어올렸죠. 대신에 거래대금은 많이 터지지 않은 아, 30분 봉상으로 이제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진 금액이 아직 등장을 안 했구나. 그러면 내려왔을 때 다시 매수해서 다시 터지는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예상을 좀 해봤던 거예요. 대신에 차트의 뭐 이슈라든지 그 차트의 현재 위치라든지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밑으로 이제 손절을 해야 되는 경우가 더 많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금액은 많이 안 들어놓고 좀 연습 매매 겸 이렇게 진행을 해봤고요. 다행히 뭐 연습한 생각한 대로 흐름이 이제 나왔기 때문에 매도는 이제 해놓고, 나머지 한 주는 이제 여기 저점을 안 지키면, 여기를 저점을 지키게 되면 계속 위쪽으로 상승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게 되나? 이런 것들을 지금 보려고 한 주는 좀 연습 겸으로 지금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SG글로벌이나 PN풍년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손절이 이제 강하게 나갔었던 삼현이라는 종목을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오늘 매매를 했었던 것 중에 이제 SG글로벌이 있는데, SG글로벌 같은 경우는 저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했고, 먼저 접근했었던 종목은 PN풍년이에요. PN풍년인데 여기에서 이제 PN풍년을 매수를 맨 처음 했죠. 왜냐면 이제 PN풍년이랑 SG글로벌을 두 개를 보게 되면 PN풍년이 먼저 상한가를 들어간 대장이었거든요. 이 두 종목 중에 대장이었는데, 대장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시가 부근에서 매수할 수 있죠. 그런데 이때의 움직임을 다시 보니까 SG글로벌이 더 먼저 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위쪽까지 먼저 치고 가는 모습을 보고, 아, 대장을 일단 오늘 대장을 SG글로벌로 봐야겠구나, 혹시라도 틀려도 어쩔 수 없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한 거고, PN풍년은 여기서는 일단 손절을 진행을 한, 이제 제 입장에서 손절이죠. 수익이긴 하더라도 손절을 진행을 한 거고, SG글로벌이 이제 내려왔을 때 다시 매수를 해본 거예요. 30분 봉상으로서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면 앞에 양봉이 등장하고 나서 그러면 충분히 잠깐 떨어졌을 때 매수하고 그 위에 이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접근을 이렇게 한 것이고, 뭐 엄청 길게 보거나 엄청 강하게 보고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김동연 테마이기도 하고 이재명 대표가 앞으로 거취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테마다 보니까 직접적인 관련은 조금 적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아쉬운 테마이기도 하죠. 근데 이제 단기간으로, 완전히 단기간으로는 돈이 몰릴 수 있는 테마이긴 하니까 매매를 오늘 해본 거예요. 그래서 SG글로벌이랑 PN풍년은 이렇게 진행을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 썸에이지라는 종목은 제가 지금 연습 겸으로 들고 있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일단 매수를 여기 잠깐 했거든요. 이거 매수한 거는 이제 포인트가 좀 늦긴 해요. 늦었지만 앞에 내려왔을 때 하단에서 잡을 수 있는 거였고요. 지금 양봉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양봉이 나오면은 그때 조금만 더 이제 사보려고 하고 있는 게 있고, 양봉이 나왔을 때 움직임은 어떻게 판단하고 있냐면, 양봉이 나온 그 이제 저점 있죠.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조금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거기를 깨뜨리게 되면 이 상한가 밑으로 이제 내려올 수가 있는데, 지금 점상으로 이제 이렇게 가버린 경우에는 밑으로 깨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고, 점상으로 이렇게 갔을 경우에는 이슈의 특징을 봐야 되는데, 이슈가 지금 로제에 관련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로제 아파트 노래로 최근에 강하게 갔었던 종목이 이미 존재를 하고 있죠. YG 플러스라고. 그러면 이 종목은 후속으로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처럼 말씀드리는 이 방법이 조금 안 먹힐 가능성이 생각보다 좀 더 높아져요. 그거를 관점을 이제 잡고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종목이 그 YG 플러스만큼 강하게 임팩트가 있다라기보다는 후속 종목이기 때문에 손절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보는 쪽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연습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린 건 이런 거고, 이제 상한가 매매를 할 때 저는 이제 엑셀 데이터를 지금 계속 꾸준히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매일 차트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 매일 차트 정리를 제가 조금 소홀히 하고 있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정도를 이제 차트를 정리할 것 같은데, 하나는 뭐냐면 이 네이처셀과 같은 종목들, 여기에 이제 상한가가 나오고 나서 눌리고 눌렸고 다시 이제 들어올리죠. 지지를 받고 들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이런 차트, 이런 차트, 그리고 이런 차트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에스와이스틸텍도 여기에서 눌렸죠. 3일선을 깨고 눌렸다가 다시 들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나오죠. 거래대금도 어느 정도 꽤 있고요. 이런 차트를 위주로 좀 기록을 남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연습을 같이 해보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연습을 계속 해보겠고, 결과를 엑셀 데이터로도 만들고, 그리고 그 이제 차트 그림으로도 남겨놓으면 다음에 이제 제가 복귀를 할 때 굉장히 효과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데이터로 만드는 것 중에 하나는 다 데이터로 만들기는 어렵죠. 그런데 상한가 종목만 위주로 접근해서 매매를 예를 들어 연습하는 건 이런 거예요. 삼현이라는 종목을 앞에 있는 이 구간에서 만약에 매매한다 그러면 매매 제 기준에 해당하는 그 방법대로 매수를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 여기서 매수하면 여기 매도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하면서 엑셀 데이터를 만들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매매 차트 결과가 좋게 나오면 이제 제 매매 결과도 좋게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상한가 매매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선 이슈에 관련된 거라든지 그리고 차트 그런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동시에 보셔가지고 잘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이 커뮤니케이션이랑 비슷한 관점으로 이 종목도 충분히 매매할 수 있기는 한데요. 이거는 이슈 자체가 조금 더 약해요. 차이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는 테슬라랑 관련이 있는 거였고 머스크랑 관련이 있었죠. 그런데 노브랜드는 그냥 단순히 자기 자신 그 자사주 취득과 관련된 이런 이슈이기 때문에 뭐 완전히 시장에서 주목받기는 어려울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대신에 돈이 좀 많이 들어왔고 여기 저점을 지키거나, 그리고 오늘 뭐 움직임에 따라서 돈이 들어왔으니까요, 이미 이거를 뭐 지켜준다고 했을 때는 사실 그 완전히 정말 세력주 느낌으로 갑자기 불쑥 튀어나오는 그런 급등, 그런 것들의 움직임 하나 그렇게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연습 겸으로 일단 매수는 해보고 있고요. 대신에 이슈가 약하기 때문에 금액 자체는 많이 넣지는 않았습니다. 이슈에 따라서 상한가의 움직임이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꼭 참고해 주시고, 저도 그런 차이를 알아가려고 하는 중에 있고 조금 더 완전히 세밀하게 알아가려고 하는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뭐 공부 열심히 해보고, 그리고 좋은 결과가 있게 되면 그것들도 뭐 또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매매를 잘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영상은 아마 글쎄요, 제가 매일 녹화하는 거는 쉽지는 않은데 제 개인적인 공부 방향 때문에 뭐 최대한 많이 저도 기록을 남기면 남길수록 저도 도움이 좀 되니까요. 많이 뭐 남겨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영상이 혹시라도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댓글로도 좀 남겨주시고, 그리고 뭐 좋아요도 만약에 눌러주시게 되면 아, 어떤 종목이나 뭐 어떤 그 제 의견이라든지 제 생각 중에 어떤 부분이 좀 도움이 됐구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